신약성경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이백삼십구 쪽 로마서 일 장 열여섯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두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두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로마서를 처음 시작할 때에 복음이라는 이 단어를 제가 잠깐 이렇게 설명을 한 적이 있죠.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의 복음은 기쁜 소식, 좋은 소식, 혹은 복된 소식, 이렇게 우리가 듣, 들었고 배웠고 또 그렇게 기억을 하고 이제 있지요. 그게 틀린 것이 아니고 다 이제 맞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복음이 좋은 것이라면 어, 오늘 바울 사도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처럼 복음을, 즉 내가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바울 사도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느니 이 말을 바꾸어서 말하면은 나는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이런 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이 복음을 아주 자랑스럽게 여겼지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가서 보면 조금 다르게 이 자랑하는 걸 표현을 해놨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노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서는 복음이란 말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표현을 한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한다고 그러잖아요. 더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님에 대한 것이고, 우리가 조금 구체적으로 나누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이걸 우리가 보통 복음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십사 절에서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은 복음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이런 바울 사도의 또 다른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면 왜 이렇게 바울 사도는 복음을 얘기하고 복음을 이렇게 자랑스럽게 강조할까요? 그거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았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느니 이 복음은 모든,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 여러분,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당시에 그 그리스라고, 지금 우리가 이제 그리스라고 그러잖아요. 당시는 이제 헬라 문화잖아요. 이쪽이가 이때 당시에 복음이란 말은 우리 기독교에서 사용하기 전부터서 이 복음이란 단어를 사용했다고 그래요. 그때 당시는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복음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이걸 의미하지를 않아요. 다만 일반적으로 복음이 기쁜 소식, 좋은 소식, 복된 소식, 이 정도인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무슨 소식이 복음이냐? 당시에는 지금보다도 전쟁이 훨씬 많았던 거지요. 그래서 전쟁이 나면은 우리나라가 이겼는지 졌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근데 이겼어도 오늘날하고는 다른 게 승전보가 빨리 전달되지 않아요. 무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처럼 스마트폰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 전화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 사람이 직접 와서 전해주기 전에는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 시대도, 다윗 시대도 그러잖아요. 압살롬과의 그 싸움에서 압살롬이 이렇게 죽은 소식을 병사들이 생각할 때는 아, 이겼다고 그러니까 이게 좋은 소식인 줄 알고 막 서로 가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압이 만류해요. 예. 다윗에게는 그게 기쁜 소식이 아니고 아주 아픈 소식이잖아요. 근데 이겼다고 그래서 무조건 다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겼다는 그 사실 속에는 아, 이제 우리가 살았다.
아, 이제 죽지 않아도 되겠다. 이제 저 적군으로부터 우리가 위협당해도 않아도 되겠다. 그래서 이 소식이 기쁜 소식이고 복된 소식이고 이것이 좋은 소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전령이 이 소식을 들고 와서 보고하고 그 소식이 전해지면 궁에서 나팔을 불어가지고 사람들이 모이면 그 승전보를 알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모인 사람들이 만세를 부르면서 환호를 했다고 그래요. 그게 좋은 소식이니까, 기쁜 소식이니까, 복된 소식이니까. 이런 것처럼 바울 사도가 전하는 이 복음이 진짜 복된 것이고 기쁜 소식이고 또 좋은 소식이 됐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처럼 기쁘고 즐거운 소식이 없는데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자체를 모르거나 잘 믿지를 않았어요. 바울도 역시 과거에 그랬으니까. 근데 바울 사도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이렇게 만나고 보니까 그때서야 번쩍하고 깨달은 거거든요. 그래서 감격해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그래서 모든 걸 다 포기하고서라도 그리스도를 얻었던 거지요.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기쁜데, 이렇게 복된 것인데, 그 자기가 자랑스럽게 생각한 그 어떤 것과도 견줄 수 없는 것이 복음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그리스도만 얻어들이 받아들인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는 이걸 깨닫고 받아들여서 늘 감격 속에서 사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모르거나 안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동족들도 마찬가지고 이방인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소식을 전하려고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과 마게도냐 지역, 아가야 지역을 돌아다니겠잖아요. 그러면서 꿈에도 그리던 로마에 가서도 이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한 대로 그런 뜻으로 그냥 기쁜 소식, 복된 소식, 좋은 소식, 우리가 복음 말할 때는 그 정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 부활, 이거를 우리가 진짜 복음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망 권세를 이겼으니까 승리한 거잖아요. 이게 승리의 소식이에요.
사람들이 다 죄 때문에 죽어가는데 이 복음을 말미암아서 다 다시 살아요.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거보다 더 기쁘고 즐거운 소식 어디가 있겠어요? 이보다 더 좋은 소식, 복된 소식이 어디가 있겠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데, 죽어도 다시 산다는데, 예수님이 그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될 거라고 하는데 이보다 더 좋은 소식 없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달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이 복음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런데 이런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해서 감춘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그 바울 사도는 이 복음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요. 우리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기록된 대로 읽어드리면 다른 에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요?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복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앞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예수님처럼 부활한다는 말이에요. 다시 죽어도 산다는 것입니다. 이게 승리의 소식이에요. 이게 기쁜 소식이고 이거 복된 소식이잖아요. 근데 바울만 그런 게 아니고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다 이런 은혜를 입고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식은 정말 자랑해야 될 소식이지 쉬쉬할 소식은 아니에요. 감춰야 될 소식은 아닙니다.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 정말 자랑스러워야 되고 또 기뻐해야 되고 또 감사해야 될 일. 이 복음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근데 그때 당시 앞서에서 조금 뭐 비슷하게 설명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오늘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렇게 이제 어, 나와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을 보면은 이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믿는 사람들은 구원의 능력인데 어리석은 사람들에게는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미련한 것이라고 그래요. 당시에 헬라 사람들은 이 복음을 미련한 것, 곧 어리석은 것이다 그랬고, 유대인들은 거치는 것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핍박을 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까지 한 게 당시에 유대인들이잖아요. 이런 걸 본 이 이방인들은 저런 미련한 것들이 어디가 있냐 그러면서 비웃고 조롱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요, 성경을 우리가 가만히 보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 즉 이 복음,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랑스러운 거지요. 복음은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세요. 복음은 우리에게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가져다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구원은 <clears throat> 아무나 스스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복음을 통해서만 나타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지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평안도 전부 다 복음을 통해서입니다. 다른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오 절 보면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여러분, 복음이 빠지면, 곧 예수가 빠지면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대단하다고들 얘기해요. 어떨 때 보면 진짜 대단해 보여요. 과학을 발전시킨 걸 보면 참 대단해요. 그리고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새로운 것들을 자꾸 만드는 걸 보면 인간이란 존재가 참 대단합니다. 근데요, 그렇게 대단해 보여도 타락해서 죄악에 빠졌는데 이 죄악에서는 스스로 누구도 나올 수도 없고 건져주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문화를 발전시키고 과학을 발전시키고 학문을 발전시키니까 대단해 보이는데 그렇다고 해서 죄를 안 짓냐? 그래도 죄를 짓거든요.
우리 인류의 발전에 선하게 좋게 하고자 만드는 것들, 사람들은 전부 악용해서 자기의 유익을 취하잖아요. 이걸 보면 악하다고 말이에요. 죄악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여러분, 어쩌다가 이런 말을 들어요. 자정 능력을 상실했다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말이에요. 그런 때를 넘어가 버렸다고 말이에요. 지금 인류가 그런 거예요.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도는 일찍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 인간들을 전적 부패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전적 부패했다는 말을 우리가 지금 로마서 삼 장 가면은 뭐라고 합니까? 의인이 없다. 모두가 죄를 범했다. 이렇게 십 절과 이십삼 절에서 표현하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가 다시 회복을 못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즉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누구도 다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없다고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현주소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를 이렇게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뒤에 따라놓은 말이 하나님의 능력이란 말과 함께 하나님의 의가 또 나타난다는 말이에요. 예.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도 나타나거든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요. 십칠 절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러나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인간다운 인간으로, 즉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로 회복을 시켜주신다는 거죠. 사람이 사람답게 산다는 것, 인간이 인간답게 산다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도 지금 현대, 아니 과거도 마찬가지지요. 스스로 안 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우스꽝스러운 말이 뭡니까? 중이 제 머리에 못 깎는다. 근데 요즘은 안 그렇지요? 혼자서도 잘하지요. 거울 보고. 왜냐하면 요즘은 바리깡으로 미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냥 천 원짜리 일회용 면도기 사갖고 들어와서 그걸로 그냥 쭉쭉 잡아당기면 그냥 진짜 머리가 허옇게 다 밀립니다. 예. 옛날하고는 좀 틀려요. 옛날에는 바리깡으로 하든지 가위질을 해야 되니까 그게 안 됐지만 지금은 시대가 다르긴 해요. 그래도 아무리 그 사람들은 변했어도 진짜 인간의 본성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것은 인간 스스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우리를 복음으로 나타난 능력이 임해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 수 있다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런 복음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이런 복음은 우리에게 큰 은혜이기도 하고 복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능가할 수 있는 능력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아무리 마귀 권세가 크다 해도 하나님의 권세를, 하나님의 능력을 넘어갈 수는 없어요. 아래에 있는 거지요. 마귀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귀를 무저갱에 가두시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능력을 당할 자가 이 하나님의 피조 세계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 이 복음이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정말 자랑스럽다는 것을. 왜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니까, 우리를 또 하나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시니까, 헬라인도 유대인도 다 말입니다. 여기서 헬라인은 이방인을 대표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지금은 누구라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음? 믿으면, 그 믿음으로 살면 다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고 구원받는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오늘 저녁에 우리가 이 복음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얼마나 좋은 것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믿어야 되고 이 복음대로 살아야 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복음대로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람들이 놀랄만하고 우리도 놀랄만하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실 거니까요. 사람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을 믿고 복음에 순종해 사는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니까요. 우리 오늘 저녁에 함께 예배를 드리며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 이제 복음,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복음으로 구원받았으니 이 복음을 믿고 이 복음을 따라 살아서 정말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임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복음의 일꾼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저녁 시간에도 함께 모이게 하시고 예배로 영광을 돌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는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짧은 시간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왜 바울 사도가 복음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지, 왜 복음을 자랑하고 있는지 우리가 저녁에 확실하게 알고, 이제 우리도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실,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된다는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닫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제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승리자가 될 수 있음을 믿고 복음을 따라 살게 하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복음을 행함으로 자랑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 앞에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